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이 M은 CD의 중점이고 AN 대 NM이 2대 1이다 라고 했습니다. 그때 평행사변형 이 ABCD의 넓이가 36일 때 삼각형 AON, 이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본 문제입니다. 우리가 이 그림을 떼와서 좀 더 크게 그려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게 한번 가져와 봤고요. 우리가 지금 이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대각선으로 쪼개진 4개의 삼각형 ABO, BCO, CDO, DAO가 모두 다 넓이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각형 ABO, 삼각형 BCO, 삼각형 CDO, 삼각형 DAO가 모두 다 넓이가 같아요. 36을 4등분하면 넓이가 9로 같다는 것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얘네의 넓이가 모두 다 9다라고 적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문제에서 이 AN 다 NM이 2대 1이라고 했으니까 그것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ADO랑 COD의 넓이도 9인 상황이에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먼저 이 M이 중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 AMD와 삼각형 ACM은 넓이가 같을 것이에요. 왜냐하면 지금 MD 대 MC가 길이의 비가 1대 1이기 때문에 이 높이는 지금 현재 고정이죠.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은 마주보고 있는 대변이 평행하기 때문에 높이는 같은 상황이고 밑변의 비가 결국엔 넓이의 비가 되기 때문에 삼각형 ADM과 삼각형 ACM의 넓이의 비도 1대 1이다. 두 개의 넓이가 같다라고 봐줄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각각 ADO랑 CDO의 넓이가 9, 9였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넓이를 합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지금 현재 18인 상황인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 AM으로 쪼개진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이 넓이들은 9로 같다라고 적어줄 수 있겠죠. 그쵸? 그럼 이제 여기에서 다시 또 이 위쪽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관찰을 해보면 여기는 넓이가 9인 상황인데 그 9가 지금 밑변이 이 AN 대 NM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밑변이 2대 1인 상황입니다. 그쵸? 그러면 이 밑변의 비가 결국엔 넓이의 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2대 1이라는 이 성질을 이용해서, 이 사실을 이용해서 AN 대 NM이 2대 1인데 이것이 결국에는 삼각형 ADN과 삼각형 NDM의 넓이의 비와 같아질 것입니다. 근데 이 두 개의 넓이를 합친 게 9이기 때문에 이 9를 몇 등분 한 것 중에 3등분 한 것 중에 몇 개가, 우리가 이쪽 넓이를 한번 찾아보면 3등분 한 것 중에 두 개가 결국엔 삼각형 ADN의 넓이가 될 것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어요. 약분해서 계산해보면 넓이는 6이 되겠네요. 따라서 이 부분의 넓이가 6이기 때문에, 근데 우리가 AOD의 넓이는 몇이었으니까 9였으니까 이 색칠된 부분 AON의 넓이는 9에서 6을 뺀 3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겠네요. 맞나요? 네, 다시 생각해보면 우리가 각각의 평행사변형의 대각선으로 쪼개진 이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는 9인데 그때 지금 이 위쪽 삼각형 ACD를 관찰해 보았을 때 DM 대 CM의 길이의 비가 1대 1이기 때문에 AMD의 넓이와 AMC의 넓이가 같다. 두 개를 더해서 18이었으니까 9, 9로 같다라고 찾아줄 수 있었고, 그럼 이 ADM의 넓이가 9인 상황에서 밑변의 비가 2대 1이기 때문에 넓이의 비 AND라는 이 삼각형과 DNM이라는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도 2대 1이 되어서 이 9를 3등분 한 것 중에 두 개가 AND의 넓이다. 그래서 AND의 넓이는 6이 된 것이고 AOD는 넓이가 9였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이 삼각형 AON의 넓이는 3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넓이는 3제곱센티미터다 라고 구해줄 수 있습니다.